안녕하세요, 욤이입니다. 뿅! 오늘은 요 베이킹소다와 함께 세면대를 깨끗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쓰면 세면대가 진짜 깨끗해져요. 진짜 새 것처럼 변신한다니까요. 진짜일까요? 제가 어저께 세면대 청소를 좀 해가지고 깨끗한데 지금 이거보다 더 깨끗해질 수가 있어요. 가루가 있잖아요. 가루 이렇게 볼볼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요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, 요걸 그냥 요렇게 문질러시면 돼요. 이거 손으로 문질러도 되는데 그냥 손으로 문질러도 되게 잘 돼요. 이렇게 손으로 빡빡빡빡 빡빡 이렇게 손으로 빡빡 빠박빡 빠바박 빠라라라라 이렇게 샥샥샥 문질러 주세요. 그러면은 이게 엄청 막 시커먼 때가 나오거든요. 이런 물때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 제가 어저께 청소를 영상 찍는다고 너무 열심히 했나봐요. 때가 그렇게 많이는 안 나오네. 손으로 하는 게 좀 그러시면은 솔이나 수세미로 문지르면은 아주 쉽게 샥 돼요. 제가 물 한번 샥 뿌렸어요. 이 카메라에 잡힌지 모르겠는데 아까 전보다 훨씬 더 반짝반짝해졌어요. 그리고 특히 이 수도꼭지가 물때가 싹 다 없어져가지고 엄청 반짝반짝해지지 않았습니까? 이 정도면은 아주 완벽해요. 이거 화장실 청소하기 귀찮은 분들은 그냥 샤워하면서 한번 베이킹소다 한번 샥 뿌려놓고 한번 샥 문지르면은 금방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막 물때 끼게 시커멓게 두지 마시고 한 번씩 이렇게 세척을 해주면은 아주 깔끔하게 거의 이거 뭐 와, 이사 왔을 때 수준으로 깨끗한데요? 그럼 모두들 화장실 청소 미루지 마시고 이번에 요거 봤을 때 한번 해보세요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뿅.